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게임 말 달리자라는 개같은 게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잠시만, 이 키버튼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고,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오, 가고 있어요. 자, 공주님을 구하러 가는 우리 말입니다. 야, 이거 참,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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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흐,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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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뒷다리가 망가졌어요. 뒷다리가 망가졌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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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다리가 고장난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나, 괜찮아요. 뒷다리는 필요 없어도 앞다리.
야, 근데 나 좀 하는 것 같아. 나 좀 뒷다리가 고장났어도 저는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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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야, 이거 뒷다리 고장나면 안 되나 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리가, 다리가, 가진다, 가진다, 가진다. 오, 오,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가진다. 제발, 제발, 나, 야, 아니, 왜 안 가죠? 빨리 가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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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지금 언덕을 넘고 있습니다. 언덕을 넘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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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진다. 아니, 왜 초반부터 다리가 부러졌어. 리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뒷다리가 고장났는데요? 가진다, 가진다. 야, 가져. 야, 앞다리로만 플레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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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둘, 오케이. 다시 갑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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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상해요. 자, 일단 갑시다. 하나, 둘. 아니, 안 가죠. 아니, 좆됐어. GTA 하나요? 할까요? 지금 이 게임 존나 하기 싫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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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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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다리? 오, 뒷다리? 뒷다리야! 뒷다리야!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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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어나, 제발! 이 답답한 새끼야, 씨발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야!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다. 왜? 아! 다리가 씨발 고장났네, 아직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오, 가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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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히히, 히히, 히, 와, 뭐, 야, 다리 이거 이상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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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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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가죠. 아니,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씨발, 하나, 씨발, 하나, 하나, 씨발, 하나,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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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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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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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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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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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기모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야, 잘 가는데? 근데 목표 지점이 어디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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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지면 좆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일어섰어. 일어섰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뭘 개시여, 존나 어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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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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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오케이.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야, 거의 다 왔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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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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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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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떨어지? 낭떨어진데요? 낭떨어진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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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달리, 아! <laughs>